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카이멀티입니다. 연식이 된 내 차량 그대로 타야만 할까요? 아니죠. 이거 하나만 바꾸면 앞으로 몇 년은 거뜬히 안 질리고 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안드로이드 올인원입니다. 거의 전 차종에 시공 가능한 제품인데요. 내 차에 태블릿을 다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안드로이드 올인원입니다. 차량을 오래 타다 보면 장비가 자연스럽게 노후화되기 마련인데요. 오늘은 HG 그랜저와 TG 그랜저의 내비게이션이 고장나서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교체하셨습니다. 스마트폰과의 연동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내비게이션 어플을 설치할 수 있고 넷플릭스, 유튜브 등등 태블릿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거의 전 차종의 마감재를 보유하고 있어서 더욱이 깔끔하게 시공이 됩니다. 후방 카메라가 없으시거나 고장이 나신 분들은 후방 카메라까지 같이 설치가 가능해서 우리 부모님에게 선물해드리기도 너무 좋은 제품이죠. 순정 오디오 모니터 시스템을 탈거하고 배선 작업을 진행하는데요. 원하는 어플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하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그랜저 TG 차량에는 안드로이드 올인원과 더불어서 다분다 블랙박스 2채널도 함께 시공했습니다. 기존의 순정 내비게이션은 고장이 나서 더 이상 쓰지 않고 방치해두고 계시는 분 많이 계시죠? 저 같은 경우는 연식이 된 로체 차량을 몰고 있는데요. 한쪽 스피커가 안 나오고 있었는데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교체하고 나서 차에서 음악 듣는 일이 즐거워졌습니다. TG 그랜저 차량에 장착하기 위해서는 그랜저 차량 순정 부품인 오디오를 모두 탈거하고 장착을 합니다. 유튜브부터 넷플릭스, 쿠팡플레이 등등 원하는 OTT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10인치의 큰 화면으로 카카오맵, 티맵, 네이버맵 등 원하는 내비게이션 어플을 설치하셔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의 영상 화면도 그동안에 흔하게 봤었던 내비게이션에 비해 매우 크고 선명한 화면으로 보게 돼서 확장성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분할 화면 기능도 있어서 원하는 대로 분할해서 두 가지 기능을 모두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HG 그랜저와 TG 그랜저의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설치한 시공 내역을 보여드렸는데요. 거의 전 차종의 시공이 가능하니까 연식이 된 내 차량 아직은 더 탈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드로이드 올인원 하나만 장착하시면 주행의 질이 달라질 겁니다. 저희는 평촌의 외제차 거리에 있는 스카이멀티고요. 20년 넘은 경력으로 투명한 가격으로 시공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유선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